지난 화에서 눈의 악마를 토해낸 후 눈이 내리던 시절의 아키 그리고 파워와 함께 성미하러 가던 일을 떠올리게 된 덴지. 덴지는 그땐 추웠지만 즐거웠다고 회상했습니다. 이후 또 하나의 악마를 토해내는데 그 악마는 쓴맛의 악마였죠. 입이 써서 물이 필요한 덴지는 물에 뛰어들었고 쓴맛으로부터 커피의 쓴맛을 떠올리며 이후 카페에서 일했던 레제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나 덴지가 좋아했던 사람들 아키와 파워, 레제는 모두 자신에게서 사라졌다는 걸 그는 느끼고 있었고 곧 마찬가지로 최근에 떠난 나유타의 모습을 떠올리게 되죠. 좋아했던 사람들을 떠나보낸 아픔을 가졌던 덴지는 그런데도 어떻게 웃을 수 있었던 건지 의문을 가지게 되는데 그때 해답을 주려는 듯 나타난 포치타와 만나게 되죠. 그리고 덴지는 포치타가 악마를 먹었던 의도가 그들을 잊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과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기 위해서였음을 알게 되고 곧 자신이 웃을 수 있었던 이유를 깨닫게 됩니다. 이후 아사가 덴지를 건져냈는데 덴지는 아사랑 포치타가 말한 대로 자신은 몇 번이고 거지 같은 일만 겪고 자신은 앞으로 평생 구제불능이겠지만 그래도 아까 먹은 초밥은 맛있었고 1분 전에도 풀발기했었기에 이 세상에 밥과 여자가 존재한다면 앞으로도 그걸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겠다고 말하게 되는 것으로 덴지가 상실의 아픔을 겪으면서도 앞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를 말하게 됩니다. 이때 아사는 정상적인 말 좀 하라고 말하며 이 공간에 대해서 상기시키는데 덴지는 악마의 힘을 못 쓰는 건 아니지 않냐고 묻습니다. 커다란 악마의 대가리가 자신의 뱃속에 들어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체인소맨의 뱃속은 원래 세상에 있을 거라고 판단했고 여기서 탈출할 작전이 떠올랐다고 아사에게 말하는 것으로 체인소맨 183화는 끝나게 됩니다. 덴지는 나유타의 머리를 보고 이성을 잃게 되었죠. 그런 그가 상실의 아픔을 극복하기까지의 과정을 되돌아보면 181화에서 요루가 덴지를 책망할 때 자신과 엮인 사람들이 불행해지는 것에 대해 자책하는 모습을 보였고 100년간 나무가 될 때까지 반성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덴지의 마음을 돌린 첫 번째 동기 중 하나가 요루의 키스, 바로 성욕이었죠. 그것은 쓰러져가던 덴지의 마음에 불을 지폈고 여기에 더해 포치타가 눈의 악마, 쓴맛의 악마를 차례로 먹었던 이유가 덴지를 위해서라는 게 이번 182화에서 밝혀졌습니다. 포치타가 그 악마들을 덴지가 토해내게 함으로써 덴지는 과거의 아픈 기억을 떠올리게 되었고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 웃으면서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를 과거에 자신이 아사에게 말했던 것처럼 깨닫게 되었습니다. 체인소맨 애니메이션을 리뷰할 때 보셨던 분들이 아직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이 작품은 인간의 욕구 단계에 따라서 덴지를 표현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1화에서 덴지는 야쿠자 두목을 보고서 충분히 풍족한데 왜 더 잘 살려고 하는지 의문을 가지죠. 덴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포치타만 있으면 그만이었지만 더 나은 삶을 꿈꾸곤 했죠. 인간은 끝없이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 찾아 헤매는 존재. 즉 욕구는 인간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강한 원동력입니다. 이걸 꿈으로 표현하기도 하는데 1부에서 그렸던 것처럼 일관되게 욕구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정리하면 과거의 아픔은 앞으로 있을 즐거운 일에 대한 욕구를 통해 내일을 보며 나아갈 수 있다는 걸 얘기한다고 생각되고, 결국 덴지는 포치타의 도움을 통해 나유타를 잃은 정신적 충격을 이겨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덴지가 말한 이 노아의 악마의 영역에서 탈출할 방법은 무엇이 될까요? 일단 덴지가 하고자 하는 방법은 현재 덴지의 뱃속과 바깥쪽 세상의 체인소맨의 뱃속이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이용한 탈출 작전을 시도하는 것이 빌드업적으로 맞겠죠. 그런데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이 작가의 매력이 예측이 불가능하다는 점인데 과연 앞으로 전개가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번 화에서 오랜만에 아키와 파워, 레제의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았고, 덴지가 이 세상에 박과 여자가 존재한다면 앞으로도 그걸 기대하며 살아갈래 라고 말하는 장면에서 물에 덴지의 얼굴이 비치는 연출이 진정한 자기 자신을 찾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네요. 그리고 레제의 목에 초커가 없는데 덴지가 기억하는 레제는 위험한 무기인간이 아닌 하나의 인간으로서 기억하고 있다는 걸 표현한 것 같아 인상적이었네요. 자, 드디어 정신 차린 덴지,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고 기대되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안녕!